녹화를 하자. 좋아. 녹화하고 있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하고 있네. 음. 야, 3텔이야, 3텔 쟤네.
어? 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나한테 표식 떴어, 킨드.
5년, 운명의
오케이. 그리고 카이사 1렙 W 지금.
아, 그래?
파이크 스토리가 자물치였나? 무슨 약간 입안에 이빨 존나 원형으로 달려서 존나 저 새끼 poking 존나 하네.
이빨 존나 달려서 poking 존나 한다고?
아니 <laughs> 이빨 졸라 달린 그 무엇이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무엇이냐? 응, 약간 상어? 상어처럼 생긴 물고기 있거든?
음,
원래 걔를 사냥하는 작살업으로 하는데 얘가. 근데 그러다가 걔 사냥하다가 선원이랑 선장이 이 친구 생명줄 그 밧줄 있다 해가 잠수부 같은 애들 끊어버리고 떼가지고
그렇구만. 에, 뭐야, 이거. 어딘 것 같은데? 아, 더 때릴걸. 아, 손해다, 이거.
에헤 베인 끌었지롱. 오 빠블. 근데 쌍법도 없고.
난 산다, 나 산다, 산다, 오케이. 와, 씨.
리산이면 피지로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은데 6 찍으면.
내가 좀 무리했어. 안 돼. 3렙은 찍어야 되는데. 피해주고.
오익이 우리 쪽 바위게 먹는 게 좋을 텐데.
미니언이 너무 많은데.
적을 처치해.
킨드 노플. 810.
야, 이거 맞아, 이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다행이다. 플래시 반응 잘했다. 아하, 나이스 샷. 이거는, 아, 이렇게 가자. 대포 라인인가? 대포 라인이? <laughs> 이럴 수가.
미드, 미야.
미리 있어.
어, 그러네.
아씨. 핑와 살라고 욕심 부렸다. Q 쓰봐라.
저거 한번 봐줄 준비 해야 될지도? 킨드 왔다, 왔다, 킨드 왔다, 역시 왔다.
응, 간다. 안 간다. 아씨, 리산 진짜 걸리적걸려. 리산 아주머니? 이가 빠지시네? 이가 십몇 초인가 그러지 않나? 리산?
19초였나? 자세히 모르겠네.
아, 이게 맞아?
루시안 왔으면 카이사 킬이 안
적을 처치.
너무 쳐맞네. 아, 6이네, 리산.
렙차. 그 봇 미아이.
응, 대포 죽으면.
똥피라서 집 갔을 거긴 한데.
거의 간대. 근데, 니도 유이긴 한. 친구 누가 시켜서.
나이스. 나의 킬이다! 나의 킬이다! 욕심내지 말거라. 나의 킬이다.
과투자인데 약간? <laughs> 아닌가?
그니까. 다 쏟아 못 써야 돼. 미친. 쉔궁은 안 써도 될 것 같았는데.
근데 나쁘지 않았다. 근데 어차피 저거 버티다가 킹덤에 약간 위험했을 수도 있다.
학살 중입니다.
킨드를 잡았어.
그, 그, 미야. 어디 갔지?
난 집에 간다. 저기 가이사. 워잉 욕먹고 있고.
응?
신발. 신발에? 아닌데. 신발? 아, 신발 사자. 템을 좀 잘못 쓴 느낌인데. 점화석에 신발을 샀어야 되나? 아닌데? 그래도 안 됐을 건데. 나이트. 근데?
응.
리산 미야?
어? 친구 그거 다 만들어.
리산 안 보여, 리산 안 보여?
오반데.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왜 안 죽어?
리산 텔 타고 올 수도 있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갔지? 진짜 어디 갔지? 탈주했니?
세 명 다 와서 탈주했나?
아닌데, 리산 아까 라인 왔다가 없어진 건데? 블루는 아닌데. bottom dive 가볼까? 카이사 베인이면 아직 6렙도 아니고. 삼거리 와드 있어 혹시?
그건 몰라.
회복도 없고. 와드인 것 같은데?
응, 있나 본데? 응, 맞아. 저 친구 왔네?
어디에 와드 있다. 오는 길에. 맞췄다 나.
어이짱, 저거 먹어야 돼.
미드 실종?
아니면 네가 라인 밀고 저 바이기 먹어도 괜찮은데?
혼자 먹기 좀 힘들어.
우리 어차피, 그러니까 우리 어차피 라인 밀고 있어서 내가 같이 먹을 수, 아, 쟤 같이 왔다. 여기.
응.
바이기 먹으려고 쟤까지 불렀네.
핑와 주는다.
저기 있고.
카인데 킨드 킨드.
내려가고는 있거든?
공 뺄걸? 맞네.
가라! 늑대! 나를 믿어라! 어흥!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밥 먹장! 아무도 없나? 어, 야, 킬 하나만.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리산 텔 빠졌어.
오케이.
리산 궁 있다, 참고로. 나 블루 좀 주면 안 될까, 이거? 무릎 꿇어랑. CC 없으신가? 없으시네.
이건 없어요.
나 블루 좀 달랄까, 뭐 이거?
이상 풀 뺐고.
누군가 텔을 썼다. 베인이겠지?
오케이. <clears throat> 이거 한번 막아줄래? 2, 3도 여기 있거든.
잠깐만, 잠깐만. 워이 블루 먹었어.
오케이. 그러면 워익한테.
갑자기 급 기분 나빠진다. 블루를 먹다니. 저거 블루 뭐 그냥 지가 평타로 먹어버리는데? 뺏는 것도, 줄란 생각이 없었어, 아예. 개 나쁘다.
네.
일단 벨트 떴고. 하하, 나 마나 모자라는 게 제일 짜증나는데. 마나가. 피시면은 마나 그닥 안 모자랄라나?
음,
이산 실종? 어디로 갔느냐? 어디로 갔느냐? 빨리 나오거라. 감히 날 기다리게 하다니. 리산 어디 갔어, 진짜? 미래에 있네? 다시 bottom dive를 갑니다. 일단 리산 미아. 대포라인 아니지? 오케이. 가고 있어! 킹화였어. 밥 먹장! 아! 잘 가시고. 성공 감사하시고. CC 못 넣었나? 빼야돼, 빼야돼! 아! 개오버.
어허, 킬 따를. 난 죽었고.
어, 이거 여기까지 왔는데? 다 모이는디? 쟤 못 잡을 텐데? 워익 가면 잡을지도?
어, 이거 온다. 잡았다. 어흥! 그렇지, 잡았다.
와우. <laughs> 갓 워익. 캔도 잘하네. 개세다.
나이스. 터졌네.
왜 이렇게 세냐?
거의 7kill이야, 7kill.
대박.
게임 터졌다. 아, 리산드라가 너무 빨리 왔어. 빨리 내려왔어, 생각보다.
그렇긴 해.
카시텔도 좀 오버했고. 카시텔만 아니었으면 비벼가지고 리산까지는 잡을 수 있었는데. 제가둥이 쿨도 얼마 안 남았고 해가지고. 아, 라인.
일단 난 킬딸 탔으니까 만족한다.
난 왜 라인 도착할 때마다 이게 라인이 구데기냐? <laughs> 로밍 갔다가 라인만 가면은. 진짜. 라인 밀어놓고 로밍을 갔는데, 분명히.
대포 타이밍이 아니라서 그랬나? 아니면 그냥 방금같이 바로 못 가서?
아. 일단 리산드네.
응?
건방진 새끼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건방진 새끼가. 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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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봐. 도망가봐, 새끼야. 내 거야, 엄마. 뭐지, 저거? 카이사야? 가는 중, 가는 중. 엄청 빨리 가는 중. 잡았네. 베인도?
얘 뭐하지? 아, 일단 라인 밀고 가자.
베인 집 갈 것 같은데? 야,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못 가게 하면 되지.
오케이, 궁 뺐고. 1번. Q, W.
어? 님? 재간둥 있죠?
있지. 야스. 야, 피즈가 피즈 얼굴이 떴네.
아, 군킬따라고 싶었는데.
<laughs>
타워 밀고 싶어서 안 달랐는데, 이 친구.
쉔. 아, 포블 top에서 나올 것 같다. Nice. Top에 카시랑 저거랑 다 있어가지고.
하지만 우리가 먼저 밀었죠. 이글 먼저 밀었죠. 아, 뭐야? 야, 나 신발도 없었냐?
뭐긴 뭐야. 어.
미쳤네.
느림보 자식. <laughs>
이거 둔화장 아니야? 둔화장 신발? 갈까?
야, 베인 궁도 없이 잡았네. 생각해보니까. 불쌍하다. 030이네. 몰라게.
보자. 아, 이거 또 블루 오이기 먹겠지, 이거. 약간 삘 있네.
그냥 지금 먹어.
어, 그럴라고. 광해검까지 샀어.
이씨,
아, 아!
어?
여기 너무 줄 원래.
어?
왜, 왜, 왜.
시야 왜 이래? 시야.
와, 이거, <laughs> 바위기 언제 먹었냐? 개빠른데. 리사님 궁 있으신가요?
루시안.
궁 없으신가요? 리사님 궁 없으신가요? 그럼 아, 미치? 넌 누구냐? 얼어붙고. 잠깐 피해주고, 이거. 아, 죽어버렸네? 너무 센데? 원데미지?
적을 처치.
뭐이니 평타를 치세요, 평타를 아무나. 쉔은 뭐해? 쉔 왜 같이 안 싸워줘? 오이, 다 이렇게 같이 들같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쉔 좀 극혐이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쉔 워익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미니언 먹고 있어. 왜 저래? 타워 밀렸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거 뭐냐, 하나 개 딸피였거든? 저거. 쟤 궁 없어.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인데 애들 다 빠졌냐?
아,
카이사 발견.
카이사? 죽여. 표?
잡았다.
학살 중입니다.
타워 안 돼? 안 맞고? 미사일? 아!
네. 무슨 미사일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 마법공학 벨트.
이 친구도 표?
윙크한다, 윙크한다.
내 궁있을 텐데?
윙크한다, 윙크. 그렇다면 전멸. 수고하시고요. 수고하시고요.
아니, 아,
한 입이 어딨어, 한 입이. 상어 입에는 다 한 입이야. <laughs> 야!
아니 이걸 몸대고 민다고?
이상, 얼어붙으라! 그렇지. 본인한테 안 쓰시면 죽으셔야지. 뿅. 아이고, 타워 안 맞았네.
안 돼, 우리 워윅 죽었어.
괜찮아. 왜 좀 죽으라 해. 아까 나한테 블루 안 줘서 계속 죽어야 돼, 쟤.
<laughs>
버리다, 벌.
이겼네.
아, 아, 실화냐?
와, 누가 뭐야.
난 집을 가겠다. 혼자 잘 살아라.
쳤네. 음.
쉔이 죽겠다. 둘, 셋 하면은 죽는다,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여기
플래시를 쓰고 죽으셨군, 저분. 재간, 둥이. 그렇지. 응? 하나 남아있었군.
혹시 스턴이 안 걸려?
적을 처치.
가시고.
카이사 저거 왜 한 거야? 이해 안 되네.
카이사를 너무 하고 싶어서 원딜이 안 걸렸나?
그런가? 리산드라 어디 갔지? 아, 이거 씨, 미니언. 됐어. 리산 미드.
어?
제압되었습니다.
킨드 근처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친구 카시한테 녹으셨네.
킨드님? 공 써라, 공 써라! 그렇지. 아! 잠깐만. <laughs> 실수했다.
적을 당했습니다.
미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상한 실수네. 무릎 꿇어라. 저거 죽었고. 어? 저거 못 잡아? 설마? 아, 둘 다 원거리 견제기 없어서 못 잡는 거 싫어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쉔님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아, 쉔트롤. 죽는다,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하는 거지, 쟤는? 와, 내가 저기서 이상한 실수를 해가지고.
학살 중입니다.
아, 저거 안 죽는 거였는데. 어우, 워이, 딜 간다. 게이님? 게이님? 집 가셨나? 가셨네. 루시안 죽을 것 같지 않아? 뭔가?
루시안 왜 저러냐? 아까부터.
잡았네, 근데.
뭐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화염 뺏겼고.
리산드라가 너무 노딜 챔프라 그랬나?
리산드라 템이, 리산 템이 지금 딜이 안 나온다.
카시한테 저래.
저거 하나 가지고는. 핑와가 없네. 아, 워이 설마 내 또 블루 먹으러 가니? 블루 먹으러 가니 설마? 워이가? 아니지? 바위게 먹어야지. 그래, 착하다. 안 착하, 아, 착하다, 그래.
여기 핑와 있고요. 이거 밀어야 되는데 이럴 게 아니라 용은 먹긴 했다만.
나 워익이 또 먹으려는 줄 알았어. 평타 치길래. 아, 근데 킨드는 저것도 궁 있을 거 아니야. 간다. 베인도 혼자 잡아지는데, 근데. 잡았고? 아! 얼려주지 안 되고. 근데 저 피가 없는데? 반만 먹어라, 반만. 아, 제발. 제발! 살았다. 후. 님들 이거, 긴드레드, 긴드레드. 긴드레드 조심.
인드레드 밑에 있지 않냐?
긴드레드 안 보여.
밑에 있는데?
아, 그래? 그럼 됐어. 밀어. 나이스.
근데 다 돼, 우리?
착? 오케이.
다섯 대, 여섯 대, 일곱 대, 여덟 대, 아홉.
난 집에 가야지. 설마 집을 못 간다는 그런 거짓말을 하지 말아줘. 좋아. 아, 루시안 top 가니? 루시아나? Top 가니? 아, 가는구나. 그래. 10kill 먹은 내가 양보해야지. 나 10kill이네, 근데.
대박.
대박.
<coughs> 이 친구 왜 이거 안 먹지? 킨드레드 주려고 그러나?
그런 거 같은데.
먹어 치워야 될 텐데 저거.
뭘 간다. 간다. 어? 각인가?
2초.
각이다, 각이다, 각이다. 앞으로 조금만 더 오라. 앞으로 조금만 더 와라. 제발. 안 오니? 안 오네.
와드 체크. 없는데 여기 와드? 이거 남겨줘.
그러니까, 그냥 뺐네. 그냥. 혹시나 해가지고 뺐네.
남겨줘.
좋습니다. 여기 베인이 있었거든?
개인 밑에. 쉔한테 다 가는데 애들.
나도 내려가고는 있는데, 제가 버틸까? 아, 베인까지 갔다. 이건 솔바론 하고 있고. 밥 먹자! 아무도 안 맞네, 또. 대나의 복수다!
아, 세 번 칠 수 있었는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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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거, 저거. 오케이, 나이스. 아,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가 아니잖아, 이거. 안 보여, 안 보여.
아!
이동이 안 돼, 이동이.
저 궁을 못 맞췄어요.
독 때문에.
어?
야, 독 때문에 이동이 안 돼.
대간둥이도 안 되지.
네, Q랑 E가 막혔어.
<laughs>
<laughs> 진짜, 와, 극혐이다.
안 돼, 안 돼. 이건 내가 먹어야 돼. 아! 하나밖에 못 먹었잖아. 누구 살았냐? 킨드가 살았네?
힌드쯤이야, 뭐.
아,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얼어붙어라! 혼자 오는 거 잡을 수 있어, 혼자 오는 거. 암살 된다, 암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암살.
바론 버프 때문에 들키겠는데?
그러네. 근데 안 온다, 얘랑초. 깜빡하고 있었네, 바론 버프를. 마저 올린 사람이 아무도 없네. 죽을라고.
카이사 원콤 낼 수 있어.
카이사는 궁 안 써도 원컴 될걸?
궁을 써도 원콤 낼 수 있어.
궁 안 써도 원컴 되는 거지.
제가 궁을 써도 내가 원콤 낼 수 있다고.
아.
와드냠냠.
응? 저거 핑와 지우라 올 건데 한 명? 아무도 안 오네? 아무도 안 온다고 이거를? 핑와인데? 얘들아? 안 오네? 내 거야, 이 CS는. 내 거라고, 그래. 감히 내 CS를. 아, 리산까지 있으니까 들어가기 좀 무섭다. 애들이 안 그래도 다 잡았다.
들어가기 무서우면 들어오는데 못 들었고요.
그렇지. 세나의 복수 성공. 밥 먹자! 아무도 안 먹네.
어, 카시 맞음.
뭐 밥 먹자 카시 맞았다고?
카시 죽임.
나 킨드 어그로. 나이스!
트리플 킬.
개쎄? 뭐, 쉔 언제 왔냐? <laughs> 그 안식처 미친. 말하는 거 봐.
아, 저 그거네. 양의 안식처가
예.
이상하게 쓰였거나 아니면은 적팀 도와줬다고 느그 안식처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